우리엄마는 삼겹살, 시어머니는 고급 호텔.
장모님 얻어먹을 땐 비싼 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.
그럼 이걸로 먹을게.
오늘 우리 엄마 생일이야.
결혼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. 사람의 진짜 얼굴은 가장 편한 자리에서 나온다는 걸요. 장모 생신이라 고깃집에 갔어요. 어머니는 메뉴판을 보며 조심스럽게 웃으셨죠. 이건 좀 비싼가? 그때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. 장모님, 얻어먹을 땐 비싼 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. 삼겹살도 충분히 맛있잖아요. 어머니의 손이 멈췄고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. 사람 많은 식당에서 그 말은 너무 조용해서 더 잔인했어요. 어머니는 말없이 메뉴를 덮었고 남편은 아무 일 없다는 듯 고기를 굽더군요. 그 순간 알았습니다. 이 사람은 변한 게 아니라 드러난 거라는 걸. 며칠 뒤 시어머니 생신자리. 같은 분위기, 같은 식탁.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어머님, 얻어먹을 땐 비싼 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. 식탁이 얼어붙었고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죠. 그제야 그는 알았을 겁니다. 자기가 했던 말이 어떤 칼이었는지. 집으로 돌아와 저는 말했어요. 당신이 무시한 건 우리 엄마만이 아니야. 나야. 존중 없는 결혼은 사랑이 아닙니다. 저는 그날 사람이 아니라 존엄을 선택했습니다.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? 오늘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.